자, 할리 데이비슨 울트라 리미티드를 모시고 다니는 조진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첫눈이 왔어요, 오늘. 오늘이 며칠이냐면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이례적으로 좀 빨리 왔죠. 원래 한 십이월 중순쯤 첫눈이 오지 않나 싶은데 이례적으로 빨리 왔습니다. 지금 나오는 영상은 작년 영상입니다. <laughs> 오늘 눈 왔는데, 음, 추운데 오늘 음, 오토바이 안 탔죠. 네. 자, 오늘 영상을 제가 이제 만들게 된 계기는요, 어, 열선 자켓 물어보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어요. 자, 저는 다른 게 좋은지 모르겠고요. 일단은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오는 할리 데이비슨 거는 이 팔이 따뜻하질 않아요. 조끼예요. 그 전에 할리 데이비슨에서 팔았던 그 열선 자켓은 거빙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게 거빙스 거예요. <clears throat> 거빙스 것만 두 벌 가지고 있어요. 하나는 세일할 때 샀고, 하나는 떨이 할 때, 거빙스하고 할리하고 헤어질 때 재고품을 샀어요. 싸게 샀습니다.
겨울에 제가 이제 다년간 겨울에 타본 결과는요, 조금 추우면 어, 자켓, 그리고 장갑, 그리고 방화나 정도. 방화나는 한 오, 육만 원이면은 인터넷에서 정말 싸게 살 수 있어요. 어, 라이더용 방화나 이렇게 치면 이쁜 것들도 꽤 있어요. 그런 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켓은 거빙스 거는 팔까지 따뜻하고, 그리고 장갑까지 있어요. 열선 장갑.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 거고, 올해나 올해 새로 시작하신 분들은 잘 모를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게 됐고요. 그 자켓하고 뭐 장갑은 퀄리티는 아주 괜찮아요. 한 개 가지고 지금 오 년째 입고 있는데, 저는 겨울에도 바이크를 타요. 뭐 부산도 내려갔다가 막 <laughs> 미친놈 같아요, 제가 볼 때. <laughs> 아, 이 영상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작년에 찍어놓은 겁니다. 일단은 거빙스 자켓을 살 수 있는, 그리고 싸게 살 수 있는 조금이라도 음, 더락에서 팔고 있더라고요. 더락에서 해외 주문을 해가지고, 어, 직접 보내드리고 있는 거고, 더락에서는 한 이십 개 단위로 해가지고 주문을 해가지고 만약에 없으면 해외 배송으로 주문을, 주문을 해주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오늘 아침에 더락 사장님이 통화를 잠깐 했는데, 아, 할리초보가 소개했다 그러면 조금 더 빼드리겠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너무 감사하죠. 음, 제가 뭐라고. 이 영상 보시고, 음, 더락에 제가 전화를 오전에 통화했으니까 더락에다가 이제 저 전화번호 올려드릴 거예요. 두 개 올려드릴 건데, 사무실 쪽에 여직원분들이 한 세네 명 계세요. 그분들이 인터넷 온라인 판매를 하시거든요. 그러면 어떻게든지 받아볼 수 있다는 거. 음. 근데 저는 이 거빙스 거를 소개를 하는데 사실은 다른 것도 입어봤어요. 근데 입어봤는데 다 안 입게 되고 거빙스 거만 입게 되더라고요. 또 조절기도 있어요, 얘가. 그래가지고 장갑하고 이 옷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있는데 음, 구 단인가? 칠 단인가? 하여튼 최고로 올리면요, 뜨거워요. 못 입어요. 뜨거워요.
<clears throat> 더빙하는 거라. 아, 죄송합니다. 장갑은, 장갑은 조금 덜하긴 한데 일단은 옷은 아무리 추워도 육 단 이상 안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영하 한 칠 도? 막 그럴 때도 이 거빙스 열선 자켓만 딱 입고 키면 뜨끈뜨끈합니다. 네. 바로 가을 됩니다. 가을. 음. 장갑은 손끝은 좀 시려운데 다른 데는 좀 따뜻해요. 근데 저는 올해 그 오토바이용 그 손잡이에 이렇게 덮는 거 있잖아요. 택배하시는 분들이 쓰는 거. 저는 그거를 한번 사봤어요. 열선, 열선 그 장갑보다는, 열선 가죽 장갑보다는 저는 울트라니까 이게 열선 그립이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이게 그립이, 장갑이 얇아야 돼요. 그래야 이 그립이 좋, 그립력이 좋거든요. 클러치를 잡아도 그렇고 악셀레다를 잡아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덮는 걸 샀어요. 손잡이를 통째로 덮는 거를 이만 얼마 주고 산 것 같아요. 올해는 그걸 한번 껴보려고 생각합니다. 조금 간지가 빠지긴 하는데 뭐 아이고 <laughs> 그렇게 사는 거지 뭐. <laughs> 자, 요 거빙스 자켓하고, 아, 요 사진을 제가 올려드렸어요. 음, 전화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다른 데 막 왔다 갔다 뭐 그거보다는 그냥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땐. 그리고 배터리 쪽에 잭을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예. 그러면은 가까운 데 가셔서 배터리 쪽에 연결을 하셔야 되겠죠. 어디든 가셔도 배터리에 연결하는 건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음. 자, 그리고 댓글로 헬멧 어디 거 쓰시느냐고 뭐 여쭤보신 분들 한 두 분. 요 헬멧은요, 음, 우리나라에는 제가 머리가 커가지고 쓰리엑스 라지가 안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알리바리 거예요. 그 유명한 할리 데이비슨 있죠. 음. 헬멧은 십오만 원 정도 가고요. 고글은 삼만 사천 원인가 삼만 오천 원인가 그래요. 근데 고글 퀄리티가 참 괜찮아요. 기스도 잘 안 나고 그냥 막수건으로 닦아도 되고, 한 두 개 사놓으시면은 어, 제가 볼 때는 이 년 쓸 것 같아요. 이 년. 원래 이게 이 헬멧에 달려있는 게 아니에요. 안에 투명으로 돼가지고 또 있어요. 밤에는 이 고글을 제끼고 투명으로 된 걸 쉴드를 내리면 또 밤에 또 탈 수 있고. 음. 이거 쓰리엑스 라지인데 불편한 데가 좀 있어가지고 제가 짱구라 어, 드라이기로 좀 눌렀어요 또. 아, 이거 머리 크면 고생이야. 아, 머리는 좋은 것 같은데 고생이야, 고생. 그리고 그 옥탄 부스터 제가 말씀드린 적 있잖아요. 옥탄 부스터에 대한, 아니면 옥탄가에 대한 지식은 제가 저도 올려드렸고 인터넷상에 많이 나와 있어요. 일반유하고 고급 휘발유는, 이 일반유는 노킹이 나잖아요. 노킹이 나는 이유는 행정, 실린더 행정이 딱 올라가서 상사점에서 폭발하는 게 아니고 올라가면서부터 터지기 시작해요, 일반유는. 그래서 크랑크나 뭐 실린더나 아니면은 실린더 헤드, 아, 피스톤이요, 피스톤. 피스톤에 무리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올라가서 빵 터져가지고 확 돌아야 되는데 올라가면서 터지기 시작하니까 노칸 밸브나 그쪽도 안 좋아지겠죠. 음. 요런 지식들은 어 제가 뭐 다년간 뭐 이렇게 뭐 알고 있던 게 아니에요. 오토바이 타면서 겨울에 시동이 안 걸리는 상태에서 제가 수집한 지식이에요. 꼭 유튜브로 한 번씩 찾아보시고 겨울에 왜 시동이 안 걸릴까, 일반유를 넣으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영상을 찾아보세요. 지금부터는 일반유를 넣으시면 시동이 안 걸릴 수 있습니다. 지하에 한 이 층, 지하 이 층, 아파트 지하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노지에 외부에다 놓으시는 분들은 어, 고급유를 꼭 넣으셔야 돼요. 옥탄 부스터가 영하 한 사 도까지는 시동이 걸려요. 근데 일반유는 안 걸릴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고급유를 찾아서 넣으면은요, 이 오토바이도 되게 배기음이나 모든 게 좋아지는 것 같아요. 느낌이. 꼭 고급 휘발유 넣으시는 거를 권장을 해드리고요. 일, 아니 저기 미국하고 미국이나 뭐 우리 아시아 쪽에 쓰는 그 단위가 좀 틀려요. 제가 까먹었는데 미국의 팔십구, 팔십칠이 제가 알기로는 고급 휘발유고요. 우리나라는 구십육이 넘어야 돼요. 단위가 틀린 거예요. 단위가 센치하고 인치하고 틀리듯이 쓰는 단위가 틀린 거예요. 어, 한간에 어떤 분들은 음, 아니 미국에서는 팔십칠, 팔십육 이게 고급 휘발유인데, 응? 우리나라는 구십삼까지도 가는데 일반유가 아니 왜 틀리냐? 단위가 틀린 겁니다. 단위가. 아, 오늘 영상을 키게 된 계기가 딱 두 가지예요. 거빙스 자켓하고 음, 옥탄가에 대한 얘기고, 시동이 왜 안 걸리나. 혹시라도 오늘 오전에 아니면 내일 오전에 시동 거시다가 영상 일 도, 영 도거든요. 시동이 안 걸리시면 더 이상 걸지 마세요. 막 시동이 걸리려고 막 올라가거든요. 더 이상 걸지 마시고 다른 교통수단을 이동하시고요. 이용하시고, 어, 따뜻해질 때, 낮에는 한 구 도, 십 도까지 올라가니까 그때 걸었다가 옥탄 부스터를 섞어서 넣으셔가지고 어, 뭐라 그러죠? 분사를 한번 시키시든가, 시동을 걸면 이제 옥탄 부스터가 돌겠죠. 아니면은 탱크가 좀 비어 있으신 분들은 혼유를 해도 상관이 없어요. 고급 휘발유하고 일반 휘발유하고 혼유를 해도 상관없으니까 고급 휘발유를 혼유를 해서 넣으세요. 지금 시동이 잘 걸릴 겁니다.
Toi qui dessines au fond de ton ennui les notes d'une mélodie, une musique sans accordage, c'est une piste sans danseur. Et si tu ranges dans ces moments-là, dans un placard des idées noires, les notes pour se danser, les chanter.